구독, 좋아요. 좋았어. 자연스러웠어.
그 제니한테.
끝낼 때가 됐지, 이제.
저기
즐거웠어요. 와, 재밌겠다. 오, 댄디다!
또 떴다, 댄디.
댄디다!
댄디.
댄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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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디다.
어떻게 하면 돼?
댄디야, 물어!
물어!
댄디 저기 있어, 또.
우와, 처음 본다. 댄디 크다.
세게 물어.
크다, 크다.
근데 댄디한테 잡히면 한 방에 죽어요.
세 마리 모였어.
조심하세요.
여기 있어, 왜? 자, 기가
헬베 기계 해줘야 돼.
텔베 내가 할게요.
허허.
제가 해볼게.
저도 해볼게요.
좀 많이 느려.
할 수 있어. 어? 온다, 온다, 온다. 드디어 온다.
아니, 한 대 맞은 와중에 아이템 먹으면서 오는 거 진짜 너무.
첫 댄디였.
됐다.
근데 살만한가 없네.
야, 드디어 첫 댄디 달성했습니다. 첫 댄디. 와. 자, 그러면은 우리 36층까지만 하고 다일 안 나오면은 다들 힘들잖아, 그지? 다들 너무 힘들고 힘들잖아.
아니요? 안 힘들어요.
아니, 왜 안 힘드냐고. 아니, 왜 안 힘드냐고, 잠깐만.
야타.
야, 투메인 진짜 잘 나오네.
제발 다일 좀 떠라, 이제.
떴다!
떴다!
오?
와, 와, 여기서 뜨는구나.
와.
자, 지금부터 제가,
와, 나 이제 기계 못 돌린다.
야, 이건 다일
하지마.
지금은 되지?
어그로 못하죠, 어차피.
지금은 되잖아. 지금은 되잖아.
다일 어그로 원래 배시로 가능했는데 너프 먹어가지고 못해요.
아니, 어?
도전이.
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다이 바로 앞에. 지금.
어, 소리 크다, 소리 크다.
다일이 저쪽에 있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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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도망쳐!
이쪽이다! 오메! 으쌰!
왜요, 왜요? 왜요?
달려간다.
틀렸어요?
아, 죽었다!
뭐야?
자, 베이컨이님 스태미나 괜찮나요? 스태미나?
아, 짱짱하죠.
짱짱합니다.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자, 최대네스키님, 혹시 지금 일반 기가 없으면은 다일 쫓아다니면서 모니터링 좀 해주세요. 뱀 추적하고 있습니다. 자, 뱀머리꾼. 우리 뱀머리꾼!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메모리콘, 이모티콘, 이모티콘 쓰면 위치 보여.
네, 잘했습니다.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까이 있을 때마다 이모티콘으로 위치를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벽 하나 사이에 두고 있습니다.
다이도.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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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자, 피하고 있습니다. 자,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단테님의 스티커를 주목해주세요. 단테님의 스티커가 있는 곳에 다일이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 붙어 있어요. 아주 가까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있는 거야. <laughs>
마치 종군 기자 같아요. 지금 누구보다 위험한 곳에 들어가서 아주 가까이에서 지금 그 실제 상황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게이지 올라갔어, 게이지 올라갔어. 오, 게이지 아직 핑크색인데, 핑크색인데.
아, 미안해, 내가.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지금 세 마리 다 물렸습니다. 지금 위험해요, 위험해요.
지금 몇 번을,
자, 선반을 사이에 두고 빙글빙글 돌면서 자, 안심입니다. 네, 다들 탈출해서 기계해 주시고 단테님 다시 추적 부탁드릴게요.
아니, 왜 꺼까지 왔는데 왜 게이지가 안 보여?
뱀몰이꾼, 뱀 사냥꾼, The Snake Hunter, 댄디스 Snake Hunter 단테님 출발합니다.
저거 하고 저거 하면 하나만 아닌데 끝났네.
저는 여태껏 그 누구보다 이렇게 누구보다 이렇게 뱀에 근접한 롤빵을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기계 틀렸다, 누구?
다이.
자, 지금 쫓아가세요, 쫓아가세요. 자, 롤빵, 롤빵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오. 자, 롤빵 돌아갔으면, 돌아갔으면 위험해, 위험해. 롤빵이 위험해, 롤빵이 위험해.
오오오오. 베이컨님 조심하세요, 베이컨님, 베이컨님.
어디 쪽이죠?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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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님.
글로 갔는데?
그치, 그치, 그치. 잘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아, 안정적이네요. 역시 안정적인 코니코니 베이컨이.
I'm safe.
초코롤빵 뱀 사냥 어떻게 되고 있나요? 뱀 추적, 아, 잡았습니다. 절대로 놓치지 않고 있네요. 초코롤빵은 킬러죠. 킬러가 뭐다? 킬의 원인을 제거한다. 오! 귀를 열고 쫓아가네요. 지금 우리 초코롤빵처럼 생긴 상어가 있죠. 초코롤빵처럼 생긴 귀상어가 있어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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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딴 데로 가고 있습니다.
나 비밀방 갈래.
다행입니다. 자, 강아지랑 달팽이 움직이세요. 두 개 남았습니다. 한 강아지는 어그를 하고 있고, 강아지와 달팽이는 기계를 하고 있고, 기계를 할 수 없는 초코롤빵은 뱀 몰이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딨어? 이게 어딨어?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두 개만 더 하면 됩니다. 어그로는 반대 추격꾼은 처음 본다.
나 비밀방 들어갈 거야.
그쵸? 추격꾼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댄디스 Snake Hunters가 있습니다. 오! 자, 아직 저 뱀뿌리 보여요? 와. 자, 뱀뿌리만 보였다 하면은 그가 있습니다. 초코롤빵.
이제 하나 남았어요.
끝났다. 자, 탈출, 출발, 출발, 출발.
열렸다, 비밀의 방.
가야 됩니다. 가야 됩니다. 추격꾼.
아, 여기.
추격꾼. 안전해 가야 돼. 안전하게 가야 돼요.
난 여기서 끝을 보낼 거야.
자, 들어가고, 들어가고. 자, 들어왔고요. 마지막.
어,
뭐야.
지금 달 소리 들려, 달 소리
왜 화났대?
베이컨님, 베이컨님 참고로 저 짖으면서 에어원 썼습니다.
들려요. 쫓아오나요? 쫓아오나요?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40층.
예. 50층
와.
예.
가자.
50층 가자.
자, 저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